다시 백분의 사십구를 퍼센트로 고친다고. 백분의 사십구 퍼센트로 고치면 답은 답안지에 뭐라고 써야 한다고?
사십구 퍼.
성윤 잘해라 제발. 문제 출제자가 원하는 답을 써줘야 돼. 백분의 사십구 써갖고 억울해 할 필요 없어. 틀린 거야. 답은 사십구만 나와 있을 건데 퍼센트로. 육 번. 자, A 주머니에는, A 주머니에는 뭐가 들어있어? 파란 공 몇 개 들어있어?
네 개.
네 개. 노란 공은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B 주머니에는 파란 공 몇 개?
파란 공 네 개.
네 개. 노란 공 네 개 들어있어.
네 개.
A 주머니와 B 주-, 문제 잘 읽어. 공을 한 개씩 꺼낼 거야. 한 개씩 꺼내서 두 개 모두 같은 색일 확률. 자, 성윤 말해봐 또. A에서 하나 끝내고 B에서 하나 끝냈을 때 공 꺼낸 공에 두 개 모두 색이 같을 경우, 두 개 모두 같은 색일 확률 어떤 상황이 있어? 몇 가지가 있어? 상황이? 두 개 모두 같은 색일 확률 몇 가지 종류가 있니?
두 가지.
어, 두 가지. 잘 봐. A에서 하나 뽑고 B에서 하나 뽑을 건데 같은 색이라고 한다면 파랑 노랑이 있기 때문에 파랑 파랑 뽑을 수 있고 노랑 노랑 뽑을 수 있지. 잘 봐. 그래서 파란 공, 파란 공 모두 둘 다 두 개 모두 두 개 모두 뭐일 때? 파란 공일 때, 파란색일 공. 또 하나는 어떤 경우 있어? 두 개 모두 무슨 공이어도 돼? 노란 공이어도 되지. 됐냐? 그러니까 여기 일 번 구하고 이 번 구해서 뭐 해줘야 될까? 더해줘야 돼. 다시 일 번인 경우도 있고 이 번인 경우도 있어. 일 번도 되고 또는 이 번도 되는 거야. 여기에 확률을 구해서 여기서 두 개를 더해준다. 자, 두 개 모두 파란색이래. A 주머니에서 파란색 나올 확률 얼마야? 육분의 사.
육분의 사.
그 다음 B 주머니에 파란색 나올 확률 팔분의 사.
팔분의 사.
동시에 일어나니까 이건 곱해줘야 맞지? 사건이니까. 맞아? 그 다음 두 개 모두 노란색이래. 육분의 이. B 주머니는 팔분의 사. 계산해. 계산하면 얼마야? 약분하고 계산하면
삼분의 일.
사, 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이고 삼이니까 그럼 얼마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고. 됐죠? 이것도 얼마야? 육분의 일인가?
네.
계산하면 자, 최종적인 답은 뭐라고 써야 돼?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로 써줘야 되는 거야. 육분의 얼마야?
삼. 삼.
삼이니까 최종적인 정답 뭐라고 써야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자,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육 번에 별표 쳐놓고 뭐라고? 두 개 모두 같은 색이다. 두 개 모두 파란색 공이거나 또는 두 개 모두 노란색이야. 여기는 곱해주고 곱해주고 마지막에 더해줘야 된다.
돈 힘들어? 응? 힘들어? 피곤해? 됐어? 영어는 어디 다니냐 너?
아이엠이요.
아이엠 다니고 있어? 영어학원은? 자, 단원 마무리로 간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틀렸던 이 번 문제 틀렸던데, 아까 누구, 누구는 다 틀렸던데 이 번 문제. 대단원 단원 마무리 간다. 일 번. 일부터 얼마까지 적혀 있어?
십이.
정 십이면체의 주사위야. 조심해야 돼. 일반적인 주사위가 아니야. 또 전화 왔어?
아니요.
근데 왜? 삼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수를 구하래. 그럼 삼의 배수 누구냐? 불러라.
삼, 육, 구, 십이.
삼, 육, 구, 십이. 몇 가지야? 그래서 뭐 이거는 누구나 다 맞췄을 것 같고 초등학생도 맞출 수 있는.
네 가지.
자, 요렇게 깃발을 칠할 건데 색깔을 가로 또는 세로로 삼 등분 하라고 있어. 색이 몇 가지 색이 있어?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색이 있어.
세 개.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경우야? 요렇게 세로로 나누는 방법이 있고 또 어떤 방법도 있어?
가로로 나눈.
음, 세로로. 이게 가로 아니냐?
아.
이 새끼. 자, 가로로 나, 삼 등분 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세로로 삼 등분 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 또는 오른쪽이라고. 이것 또는 이거라고. 자, 이제 세 가지 색, 빨강, 파랑, 노란색을 칠할 건데 가로가 어, 중요해. 한 번씩만, 밑줄 쳐. 세 가지 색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삼색기를 만들어야 된다. 됐지? 그러니까 여기에 파랑, 빨강, 노랑을 다 칠해야 되잖아. 빨강, 빨강 칠하면 돼야 안 돼? 안 된다는 뜻이야. 자, 선생님이 순서를 정해볼게. 일 바로 칠하고 이 바 칠하고 삼 바로 칠할 거야. 자, 일 번에 칠할 수, 일 바로 택할 거야. 색을 칠할 거야. 일 번에 칠할 수 있는 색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자, 칠했어 이제. 일 번에다가 무슨 색을 칠했냐? 파란색을 칠했다고 쳐. 됐냐? 그럼 이 번에 칠할 수 있는 색은 몇 가지야?
네. 두 가지.
두 가지. 왜? 일 번에 칠한 파란색은 못 칠하잖아. 느낌 와?
네.
그 다음 칠했어. 뭔가를 또 뭔가를 칠했어. 빨간색 칠할까? 응, 칠했어. 그럼 마지막 삼 번은 선택의 여지가 없지. 누구 칠해야 되냐? 노란색 칠해야 돼.
노란색.
몇 가지? 한 가지. 곱할까 더할까? 이거 당연히 왜?
곱하기.
동시에 일어나야 되잖아. 하나 구했다. 그 다음 이쪽으로 가라. 여기도 마찬가지. 순서를 정해봐. 일, 이, 삼 번으로 정해놨어. 일 번에 칠할 수 있는 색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이 번은 두 가지. 삼 번은 한 가지.
한 가지.
얘도 삼 곱하기 이 곱하기 두 개 뭐 해주면 돼?
더해.
더해주면 돼. 그래서 이 답은 뭐야?
십이.
육 더하기 육에서 얼마? 십이. 윤신이 답, 아니, 성윤이 틀렸지 이거?
네.
바보. 바보라고.
답 아니라고? 삼 번. 자음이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모음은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자음과 자음 한 개와 모음 한 개. 결정적인 단서 와 있네. 여기 와. 곱할까 더할까? 곱해야지.
곱하죠.
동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자음 세 개, 모음 두 개로 이룰 수 있는 글자 수는 몇 가지?
두 개,
여섯 가지. 사 번. 빵 몇 종류?
두 종류, 네 종류.
두 종류. 토핑 네 종류. 드레싱.
드레싱이 뭐죠?
뿌리는 소스 이 새끼야. 뭐 씨.
아하.
아이 그걸 몰라 이 무식한 놈. 샌드위치 안 먹어봤지 한 번도? 자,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햄버거 먹어.
동시에 일어나야 되지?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뭐 하면 되냐? 삼 하면 되지.
사, 이십사,
뭐 얼마야? 사. 동시에. 아니 빵, 토핑, 드레싱을 다 해야 하나가 샌드위치가 되는 거잖아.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고. 곱해야 돼. 전부 선택할 수 있는. 오 번. 자, 공원, 공원 정문에서 식물, 식물관까지 몇, 길이 몇 개 있어? 두 종류. 그 다음에 곤충, 어, 식물관에서 곤충관까지는 몇 가지 있고?
세 가지,
세 가지. 자, 그 다음에 빠른 길이 또 있네. 바로 다이렉트로 공원에서 곤충관 갈 수 있고 또 이쪽도 갈 수 있는 길이 있네. 맞아? 자, 공원 정문에서 어디까지 가는? 곤충관까지, 곤충관까지 가는 길은 모두 몇 가지냐? 잘 봐. 여기 한 가지, 여기 두 가지지. 자, 그러니까 일단 이 두 가지 구했고 더하기. 이제 가운데 봐. 공원에서 식물원 거쳐서 곤충관 갈 수 있지? 공원에서 식물관 가는 몇 가지? 두 가지. 식물관에서 곤충관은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요 두 가지가 누구였어? 여기하고 여기라고. 이해되지? 봐라. 직접 가는 거 두 가지. 그 다음 여기 거쳐가는 곳 여섯 군데. 따라 답은 뭐라고 써야 돼?
이 플러스
이 더하기 총 몇 가지야? 여덟 가지. 이렇게 가는 길. 육 번 객관식 문제. 자, 일, 기역. 확률 P 구하는 공식이 뭐라 했지? 분모가 뭐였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모든 경우의 수였지? 일, 기역 맞냐 틀리냐? 거꾸로 뒤집어 놨네.
틀려요.
틀렸네. P의 값의 확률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틀려요.
선생님 아까 영 나올 수 있고 일 나올 수 있다고 했지? 맞아? 반드시 일어나는 거 일. 옳게 고쳐. 니은 어, 옳게 고치면 어떻게 돼? 요렇게 고쳐야 되지.
그,
요렇게 고치면. 디귿. 사건 A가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일 때 확률 P는 얼마라고?
일,
일. 리을. 사건 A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확률은 얼마라고?
영.
영. 자, 마지막 미음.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 어떻게 구한다? 전체에서 누구 빼면 돼? 일어날 확률 빼면 돼.
일어날 확률.
자, 잘해라. 전체에서 빼는 거라고 했어. 맞는 거 누구밖에 없어?
디귿 리을.
디귿하고 리을만 맞는 거야.
틀린 건 옳게 고치고. 자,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칠 번부터 간다. 자, 어때? 남성중 교과서 확률 파트는 쉽냐 어렵냐? 다른 학교에 비해서? 두산동아에 비하면?
십.
어려.
훨씬 훨씬 쉬워.
쉬워요.
훨씬 어려운 문제가 거의 없다니까. 칠 번 카드가 있네. 카드 적힌 카드 몇 장이 있어?
다섯 장.
다섯 장. 일부터 오까지 다섯 장이 있는데, 자, 이제 첫 번째 두 수의 합이 뭐 나와야 돼?
짝수.
짝수일 확률. 자, 여기서 몇 장 뽑았어? 두 장 뽑았어.
두 장.
두 장. 두 번째, 이게 이 문제 잘 봐야겠네. 두 수의 차가 뭐일 확률? 사 이하일 확률.
사이야.
자, 다섯 개 중에 두 장 뽑는다고 했어. 그럼 모두 일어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인가를 직접 구해야겠네. 직접 구해야 된다고. 몇 가지일까? 다섯 장 중에 카드 두 장 뽑는 경우 다 뽑으라고 직접. 첫 번째 어떤 경우?
홀.
아니 다 뽑, 전체를 구해야 할 거 아니야. 확률 구하려면.
네.
두 번째 누구 있어? 하나씩 뽑아. 일, 삼.
일, 사, 일, 사, 일, 오,
세 번째 일, 사. 네 번째 일, 오. 다섯 번째 이, 삼.
이, 사,
아니 이건 없어 공식이. 그 다음 직접 뽑지 않으면 못 구해내는 거 아니야?
이,
그 얼마?
이, 오,
여덟 번째 누구 있어?
삼, 오,
삼, 삼, 사. 그래, 삼, 사. 됐어? 그 다음 마지, 어, 아홉 번째 누구 있어?
삼, 오,
삼, 오. 자, 마지막 열 번째 누구야?
사, 오,
그래서 토탈 다섯 장의 카드 중에 두 장을 뽑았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는 몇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자, 이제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확률 십 분에 써놓고 여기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두 수의 합이 뭔 나오라고 했어?
짝수,
짝수. 더해서 짝수가 나오면 돼. 다 구해놨잖아. 이거 뭐냐? 다 더하면 삼.
홀수,
더하면 얼마야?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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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또 답, 답안지 십 분의 사로 써라. 어? 답은 얼마야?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이 번 두 눈의 차가 사 이하일 확률. 차, 차. 차이가 얼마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일.
일, 사, 일, 삼,
다 되네. 따라서 확률 얼마일까요? 성윤?
일,
반드시 일어나죠. 전부 사 이하니까. 이렇게. 성 이해돼 지금?
아니요.
성 이해 안 된다고?
일.
자, 네 개 중에 세 개 뽑는 경우야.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을 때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 뭐를 또 알아야 되냐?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 삼각형이 만들어질 조건을 알아야겠네. 어, 중일 거다. 자, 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있어. A, B, C. 자, C를 선생님이 가장 긴 변이라고 할게. 가장 긴 변. 자, 삼각형이 될 조건. 삼각형의 성립 조건. 이 될 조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 가장 긴 변과 나머지 두 변을 더한 것은 반드시 누가 커야 돼?
A 플러스
그렇죠. 이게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야.
안녕히 계세요.
음. 그냥 이거를 만족하지 않으면 삼각형이 안 되는 거잖아. 자, 이제 막대가 네 개가 있어. 이 중에 몇 개 뽑아야 돼? 세 개. 직접 뽑아야겠네. 뽑으러 간다. 뽑아봐, 윤신. 뽑을 수 있는 거.
음, 삼, 사, 오,
삼, 사, 오. 또
삼, 오, 칠,
삼, 사, 칠.
하,
세 번째 삼, 오, 칠.
삼, 오, 칠,
그 다음 네 번째 누구 있어? 사,
삼, 음,
사, 오, 칠. 네 개밖에 없잖아.
그렇네요.
네 개 중에 자, 이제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이니까 전체 확률은 사분의 요것만 구하면 되잖아. 자, 이 조건을 만족해야 삼각형이 된다고. 자, 첫 번째 삼각형 되냐 안 되냐?
돼요.
되지? 가장 긴 변이 오니까. 두 번째 삼각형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돼. 세 번째 삼각형 되냐 안 되냐?
돼요.
사, 네 번째는 됐어?
돼요.
따라서 삼각형이 될 확률 얼마야?
사분의 삼.
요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풀이 어떻게 구해도 돼? 일 빼기 뭐 하면 돼? 삼각형이 안 될 조건 하나 있잖아. 요렇게 구해도 되고. 네 개밖에 안 되니까 어떻게 구하든 상관은 없었던 거야. 직접 구한다는 게 매우 중요하다. 공식이 없어서 직접 구해내는 게 여러분 이번 시험의 핵심이다. 자, 구 번으로 간다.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A는 뭐가 나와야 돼?
홀수
홀수가 나오고, 나오고가 결정적인 힌트야. B는 뭐가 나와야 돼?
오 이상의 눈.
오 이상의 눈. 자, 그럼 A 따로 B 따로 가는 거야. A가 나올 수 있는 눈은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홀수가 나올 확률 얼마야? 육분의 사.
분의 삼.
자, 두 번째 주사위 오 이상이니까 나올 확률 얼마야? 육분의 이.
분의
오하고 이. 오, 육이니까. 나오고니까 뭐 할까? 성윤? 곱하냐 더하냐?
얘는요.
동시니까 저희
뭐라고? 저 씨, 한대 말해.
저희
나오고 N 곱 동시에 일어날 거 아니야, 이 새끼. 저거 왜 그래 저거 너?
아니 아니 동시 연습.
너 오늘 남아. 오늘 너는 보강해야겠어. 확률 따로. 음, 너 이, 이 수업 끝나고 다섯 시부터 한 시간 더 한다 나는.
아니 다섯 시 과학학원 가요.
갔다 다시 와 너. 근데 또 조용 안 해?
아일락 가요.
전체가 얼마야? 전체가 표에서 전체가 며칠이야? 삼십 분의지. 자, 일교차가 십오 도씨 이상일 확률 구하라고 했어. 십오 디, 십이 도씨 이상이니까 십이에서 십사가 며칠이야? 구 일.
구,
십사에서 십육 일이 며칠이야? 이 일.
이,
따라서 삼십 분에 구 더하기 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삼십 분의 십일,
따라서 답은 얼마야? 삼십 분의 십일 구하라. 십일 번 아침 운동할 확률이 얼마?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백분의 이십오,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분수로 고치면 얼마야? 백분의 이십오. 약분하니까 얼마야? 사분의 일. 운동할 확률이 사분의 일. 자, 이제 문제 간다. 십일 번에 별표. 이것도 맞을, 맞, 틀릴 확률이 많다. 구해본다. 다 일단. 이 일 중 하루만 아침 운동을 하는 확률이야. 아침 운동할. 답 성윤이가 맞추, 맞추, 맞추면 너 면제해준다. 이 일 중 하루만 아침 운동을 해야 돼. 이틀 중에. 상황이 몇 가지가 있을까? 상황이 몇 가지 있어? 하루만 운동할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아니, 이 일 중에 하루만 운동해야 된다고. 답 말해봐, 성윤.
팔 분의
팔 분의 얼마?
팔 분의 이.
아이 새끼 이거 큰일 났네. 너 진짜 와야겠네 오늘. 아니 이틀 중에 하루만 운동하면, 아니 봐라, 오늘이 며칠이냐? 십일월 오일이지? 십일월 육일이 있어. 이 이틀 중에 하루만 운동한대. 자, 오늘 운동했어. 내일은 어떻게 해야 돼?
안 해요.
운동 안 해야 돼. 또 어떤 경우 있어? 오늘 운동 안 했어.
없는
내일은 반드시 뭐 해야 돼?
해야 돼요.
운동해야 돼. 일 번 또는 이 번 아니냐? 일 번 구하고 이 번 구해서 뭐 해줘야 되냐? 더해줘야 돼. 상황이 두 가지니까. 오, 첫 번째 날 운동할 확률이 얼마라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다음 날 운동 안 할 확률은 얼마야?
사분의
사분의
사분의 삼이겠지. 운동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니까. 두 번째는 오늘 운동 안 했어. 얼마야? 사분의 삼. 다음 날은 운동해야 되지. 사분의 일. 계산하면 얼마 이게? 십육분의 삼이지. 얘도 얼마야? 십육분의 삼. 따라 최종적인 답은 십육분의 삼 더하기 얼마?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삼,
최종적인 답 십육분의 얼마? 육.
육, 팔분의 삼.
약분하니까 팔분의 이 같은 소리. 팔분의 이는 없는데 답이 사분의 일이지. 약분하면 너는 팔분의 이라고 답을 말하냐 지금? 바보 같은 놈아? 어?
내일 시험 볼 거야, 성윤이 너. 경우의 수 공부해와라. 십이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몇 번 던졌어?
원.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 수. 처음 나오는 눈을 뭐라고 했어? X. 두 번째 나중에 나온 눈을 뭐라고? Y.
Y.
우리가 만족할 관계식은 X 플러스 이와이는 칠. 요거를 만족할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 이것만 찾아내면 되네. 공식 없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졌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얼마야? 모든 이런 경우의 수는
십, 아니, 삼십육.
삼십육.
십이라고 하려고 했지 지금 또 설마?
십이 곱하기 삼.
죽을라고. 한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내. 육 곱하기 육이잖아. 총 서른여섯 가지 중에 요식을 만족하는 걸 구해낸다. 자, 그래서 X, Y를 만족하는 걸 직접 구할 거야. 일일 때 되냐? 얼마야?
삼.
삼. 이걸 직접 구하라고. 공식 없다. 이일 때 돼, 안 돼? X가 이일 때
안 돼요.
육.
안 되고. 삼일 때 되냐?
네.
삼일 때 얼마야?
삼, 이.
이. 사일 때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오일 때 돼?
돼요.
오, 얼마야?
일.
일. 또 있냐 없냐?
업.
없어. 몇 개야 총?
세 개.
따라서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십육분의 몇?
삼.
삼. 답은
십이 분의
이십이 분의 일.
요렇게 직접 구하는 거야. 공식이 없다는 거. 자, 두 문제 나왔다. 이제 마지막 십삼 번으로 간다. 진, 진현이와 진이가 각각 주사위를 한 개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주사위를 다시 던지고 나오는 수가 다르면, 자, 다시 같으면 주사위를 다시 던지고 나오는 눈이 다르면 눈의 수가 작은 사람이 이긴다고 했어. 자, 이제 문제가 뭐야? 세 번째에 뭐가 나야 돼? 승부가 결정될 확률. 세 번째 조심성이 없이 들어오지 이렇게. 같을 확률, 같을 확률 구하고 다를 확률을 미리 구해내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같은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일까? 같은 눈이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
아니, 일, 일. 같은 눈이 나온다고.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몇 가지밖에 없어? 여섯 가지밖에 없잖아.
여섯.
따라서 전체 삼십육분의 육이잖아. 얼마야? 육분의 일이지.
육분의 일.
그러면 다를 확률은 얼마겠어? 육분의 오겠지. 되냐? 자, 이제 봐라. 몇 번째 승부가 나와야 돼?
세 번.
세 번째 승부가 나라고 했어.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도 같아야 되고 두 번째 같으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 다르면 되잖아. 승부가 나야 되니까. 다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때 승부가 결정돼야 돼. 그러니까 비교해야지. 첫 번째 얼마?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두 번째도 얼마? 육분의 일. 마지막 세 번째는 뭐가 돼? 달라야 되니까 육분의 일.
육분의
동시에 일어나니까 뭐 하면 돼? 곱해주면 돼.
곱해요.
최종적인 정답 얼마? 이백십육분의 얼마다? 오. 직접 구했다 전부.
네.
자, 이제 마지막 십사 번. 그 표를 보고 구해야 된다. 표를 보고. 자, 십사 번에 그 밑에 기록 봐. 기록. 이것도 내일에 예전에 남성 중에 나왔던 문제야. 남성 중에. 자, 거기 기록 표에, 표를 봐. 일 보고 기록 이를 보고 그 표, 표 이 보고 기록 삼을 보고 우리가 직접 구하는 거야. 일 번이 몇 번 나왔는지 직접 셀 거야. 이 번이 몇 번, 삼 번이 몇 번 나왔는지 확인할 거고. 자, 여기 표 간역을 잘 봐. 여기 삼 등분 된 거에 숫자가 잘 봐. 일, 이, 삼이 있고 A고. 자, 어느, 어느 원판에서 나오는 건지 여러분이 예측해내는 거야. 이가 두 개네. 이, 삼. 여기 B 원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C 원판은 몇 등분 되어 있어? 육 등분 되어 있지? 숫자가 누구 있어? 일, 이, 이, 일, 이, 삼. 아. 자, 얘는 일, 이, 삼이 하나씩 있고, 얘는 이가 두 개 있고, 얘는 이가 세 개나 있어. 자, 표 봐. 그 옆에 표. 기록 일에서 일 번이 몇 번 나왔는 거 빨리 세봐. 스무 번 중에 일 번이 몇 번 나왔어? 빨리 세.
여섯 번,
어?
여섯,
여섯 번. 이 번이 몇 번 나왔어?
열두 번,
열두 번. 삼, 삼은, 삼 번은? 아니, 이거 두 개 더하면 십팔이니까 세 번 하마라 두 번이겠지.
두, 두, 두 개, 두 개.
이십 번인데. 그럼 잘 봐라. 지금 이 번이 누가 제일 많냐? 이 번은 하나, 얘는 두 개고 얘는 몇 개야? 이 번이 세 개잖아.
세 개,
따라서 기록 일은 어느 원판에서 나왔겠어? C에서 나온 거지. C에서. 요렇게 이게 답이라고 이게. 기록 일은 어느 원판이라고? C 원판에서 나왔을 거라고. 이해되냐? 아, 이걸 보고 예측해내는 거라고.
네.
기록 이 봐. 일 번이 몇 개인가 빨리 세. 일 번 몇 개?
일곱 개,
일곱 개. 이 번은?
여섯, 여섯 개,
여섯,
그럼 삼 번은 몇 개일까 또 세봐야지.
일곱 개,
그럼 봐라. 일 번, 이 번, 삼 번이 비슷하게 나왔지. 뭐 A, B, C 원판 중에 어딜까?
A,
당연히 A 원판이지. 요렇게 구하는 거라고. 됐어?
네,
기록 삼 구하러 간다. 일 번이 몇 번 나왔어?
네 번,
네 번. 이 번은 표를 보고 직접 센다.
열한 개.
얘는 따라서 누가 많이 나왔어?
다섯 개. 이 번.
이 번이 많이 나왔네. 그러냐? 삼 번은 이 번이 십일, 십일이나 나왔잖아.
네.
여기 어디 나온 거야?
B.
봐라. 이가 십일인데 일 번, 일 번이 네 번 나오고 삼 번이 다섯 번 비슷하게 나왔지. 하나하나 있으니까. 근데 봐라, 여기는 일 번이 두 개고 삼 번이 두 개나 있잖아. 오 번, 삼 번은 하나밖에 없지. 삼 번이 제일 작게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C는 아니었다고. 무슨 말 알지?
네.
누가 된다 여기는?
B.
선택의 여지 없이 B 원판이었다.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표가 시험에 나오면 이 표를 그려서 숫자 바꿀 수도 있어요. 숫자를 기록 일, 이, 삼 표 바꿀 수 있다. 남성중은 다 바꾸니까.